세종 조치원 복숭아의 조치원 축제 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세종시민운동장에서 개최한대. 버블밤부터 예술공연까지 가족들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어. 수만 개의 비눗방울과 함께하는 버블 워터밤. 이번엔 작년보다 더 크게 준비했대. 그리고 국내 최고의 거리 예술도 만날 수 있다고. 방송 체험부터 에스엔에스까지 실력 있는 예술가들이 준비한 공연이니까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지?
뜨거운 더위를 날려버리고 싶은 지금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자구.
옷이 모두 젖을 수 있으니까 갈아입을 옷과 수건, 물총은 꼭 챙겨와야 돼.
세종 조치원 복숭아 축제에서 만나요. 자세한 문의는 세종문화관광재단으로 연락주세요.